인기 한자성어 시리즈 제삼십오 회. 막막궁산. 고요할 막, 고요할 막, 다할 궁, 외지다 궁, 매산. 적막하고 외진산. 막무가내. 없을 막, 없을 무, 오를까, 할 수 있다가, 어찌내. 도무지 어찌할 수 없음. 막상막하. 없을 막, 윗상, 없을 막, 아래하. 어느 것이 위고 아래인지 분간할 수 없음. 막역지우. 없을 막, 거스릴 역, 갈지, 벗우. 서로 거스릴 게 없는 친구. 막지동서. 없을 막, 알지, 동역동, 선역서. 동서를 분간하지 못한다. 만경창파. 일만만, 일항경, 푸를창, 물결파. 만일항의 푸른 물결. 한없이 넓고 푸른 바다. 일항은 반 넓이를 세는 단위입니다. 만고불변. 일만만, 옛고, 아니불, 변할변. 오랜 세월을 두고 변치 않음. 만고상청. 일만만, 옛고, 항상상, 푸를청. 오랜 세월 항상 푸르다. 만고절색. 일만만, 옛고, 끊을절, 빛색. 고금의 예가 없는 뛰어난 미인. 만고풍상. 일만만, 옛고, 바람풍, 서리상. 오랜 세월이 지나는 동안에 겪은 많은 고생. 만기친람. 일만만, 비틀기, 기애기, 떼기, 친할친, 볼람. 임금이 온갖 정사를 친히 보살핌. 만단정회. 일만만, 끝단, 뜻정, 포물회. 여러가지 정서와 해포. 만대불역. 일만만, 대신할 때 아니불, 바꿀역. 영원히 바뀌지 아니함. 만목소연. 찰만, 눈목, 쓸쓸할 소, 그럴연. 눈에 보이는 모든 것이 쓸쓸함. 만부지망. 일만만, 지아비부, 갈지, 바랄망. 천하 만인이 우러러 사모함. 만사여의. 일만만, 일사, 같을역, 뜻의. 모든 일이 뜻대로 됨. 만사태평. 일만만, 일사, 클태, 평평할 평. 모든 일이 잘되어 탈이 없고 평안함.
만사형통, 일만만 일사 형통할 형 통할 통, 모든 일이 뜻한 바대로 잘 이루어짐. 만사휴의, 일만만 일사 쉴휴 어조사의, 모든 일이 끝장이다. 모든 일이 절망상태에 있음을 말함. 만산홍엽, 찰만, 매산, 붉을홍, 잎엽, 단풍이 들어 온 산이 붉게 물들어 있음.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